박성광 아내 이솔이 남편이 에이티엠 여성암 투병 중 고백. 개그맨 박성광의 아내 이솔이가 악성 댓글로 인한 고통과 함께 암 투병 사실을 고백하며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솔이는 지난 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악성 댓글 캡처 사진과 함께 장문의 글을 올려 온라인상의 무분별한 비난에 대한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그녀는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 출연 이후 쏟아진 악플에 오랫동안 힘들어했으며 최근 다시 댓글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공개된 댓글에는 아이를 낳아 가정에 충실하라, 박성광이 불쌍하다는 등의 인신공격과 욕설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솔이는 남편에게 기대 퇴사했다는 일부의 주장에 대해 방송 후에도 일 년 가까이 회사를 성실히 다녔으며 회사로부터 죽으라는 협박 쪽지를 받고 어쩔 수 없이 퇴사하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퇴사 후 임신을 준비하던 중에는 암 판정을 받아 아이를 가질 수 없게 되었고 육 개월간의 수술과 항암 치료를 받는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도 치료를 이어가고 있으며 악성 댓글과 왜곡된 시선으로 인해 사치스러운 여자, 아이를 안 낳는 여자 등으로 비춰지는 것에 대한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이솔이는 어려운 시간 속에서 자신을 지탱해준 것들을 알리고 싶어 마켓을 운영하게 되었다며 경제적으로 남편에게 의존하고 싶지 않아 노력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온전한 가정을 이루지 못하는 것에 대한 미안함과 함께 세상의 따뜻한 시선을 부탁하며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박성광과 이솔이는 이천이십 년에 결혼하여 동상이몽이에 출연해 신혼생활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